요즘 주식하시는 분들은 카카오 오픈 채팅이나 텔레그램 채널 등 여러 경로에서 전달하는 주식 정보들 많이 받으실 겁니다. 텔레그램만 하더라도 수많은 채널들이 있고 증권사에서 운영하는 채널에서는 양질의 정보들을 분단위로 보내주고 있어서 우리의 머리가 감당을 하지 못할 만큼 그 양이 방대하죠. 전반적인 거시경제 흐름을 파악하기에도 너무 좋고 증권사 채널은 세부 섹터별로 나눠져 있어서 투자하고 있는 시장의 흐름을 알기에도 너무나 좋습니다. 얼마나 편리하고 빠른 세상인가요? 너무나 좋은 세상이지만 이런 빠른과 방대한 정보가 마냥 좋은 것은 아닙니다. 수많은 정보를 단순히 많이 알고만 있는 것과 날 것 그대로인 정보의 본질을 파악하고 필요한 데이터를 걸러낼 수 있는 능력이 비단 주식 정보뿐만 아니라 삶의 많은 부분에서 필수적인 능력이 되어가고 있죠. 이런 날것의 정보들은 나의 생각과 주관에 잘 융합하여야지 비로소 나의 지식이 됩니다. 듣고 흘려버리거나 나의 생각과 융합이 되지 않는다면 이것은 단지 소음일 뿐입니다. 일을 하는 동안에도 분단위로 보고되는 정보들이 소음공해로 전락해버리는 것입니다. 이런 소음공해 세상에서 매일 새벽 단 세 줄의 깔끔한 문단으로 시황 정리를 해주는 블로그가 있습니다. 이미 대부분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바로 Rafiki Research입니다. 저도 매일 아침 출근해서 가장 먼저 챙겨보고 있고 전날의 증시 시황만을 깔끔하게 세 줄로 정리해주기 때문에 정보를 분석할 필요도 전혀 없어요. 요즘 같은 세상에 얼마나 소중한 블로그인지 저는 운영진이 누군지도 일면식도 없지만 이 영상을 빌어 저희 구독자님에게 소개해드리고 감사 인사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매주 주말엔 좋은 에세이도 올리시는데 이번 주말자 정말 좋은 에세이가 올라와서 한번 쭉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구나 볼 수 있는 블로그의 에세이고 제가 쓴 글이 아니며 요즘 상황에 너무나도 공감되는 글이라 생각하여 공유합니다. 적당히 좋은 게 아니라 너무 좋을 때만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가계든 기업이든 투자자든 자산의 duration이 길어집니다. 인생의 duration. 요즘은 겁에 질려서 집을 사고 몇 년 전엔 단타를 치려고 집을 샀지만 보통은 소득이 안정적일 때 사람들은 집을 삽니다. 소득이 높아도 계속되기 어려울 것 같으면 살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그러다 더 안정되면 결혼도 하고 아이도 갖습니다. 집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결혼, 출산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불안해서 인생의 계획이 짧아지는 겁니다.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하면 인간은 본능적으로 몸을 가볍게 만듭니다.
BS의 duration. 주식시장 분위기는 뭐니뭐니 해도 수주산업이 좋을 때가 좋습니다. 빨리 만드는 작은 컨테이너선이나 아파트 같은 수주 말고 오래 만드는 대형 해양 플랜트 수주가 많아질 때 정말 분위기는 최고입니다. IT, 자동차는 좋아도 BS의 duration이 잘 길어지지 않습니다. 교체 주기가 짧고 갑자기 안 팔리는 일이 허다합니다. 그래서 IT, 자동차가 좋을 때 매니저들은 9시부터 3시 반까지 사무실을 지켜야 하지만 수주 산업이 좋을 때 그들은 골프장에 있습니다. 현 50대 매니저들의 스윙이 괜히 부드러운 게 아닙니다. 금융자산의 duration. 금융시장이 좋을 때 투자자들은 자산의 duration을 늘립니다. 그림이 좋은 주식을 사고 20년짜리 브라질 국채를 삽니다. 그게 브라질 정부에 20년 동안 돈을 빌려주는 거라는 생각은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분위기가 좋으면 스팩을 살 때도 합병 대상이 결정됐고 주총이 얼마 안 남았고 ticker도 정해진 스팩을 사지 않습니다. 더 기다리면 더 좋은 기업이랑 합병을 할 것 같기 때문입니다. 갓 IPO한 스팩이 인기가 많습니다. 낙관이 없다. 지금 사람들은 겁에 질려야만 집을 사고 수주 산업의 시총 비중은 역사적으로 낮고 스팩은 10달러도 안 됩니다. 모두 불안해하고 있어서 주식시장은 안 빠질 것 같습니다. 세상의 duration이 길어지기 시작할 때부터가 본격적인 시작입니다. 강세장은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주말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며 늘 그렇듯 내일도 활기찬 한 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이만 안녕!